자, 반갑습니다. 모태솔로 형님들을 도와주는 아우 궁딱입니다. 자, 오늘은 저번 편에 이어서 여자를 만났을 때 플러스가 되는 행동들에 대해서 남은 걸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. 자, 저번 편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 번 더 중요한 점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편에서도 말씀드릴 이 행동들을 한다고 해서 여자랑 태어나서 신체 접촉 한번 없어 본 형님들이 하루아침 만에 의자왕이 되는 거는 사실상 절대로 불가능합니다. 자, 형님들 잘 아시는 손흥민 선수가 드리블 능력이 더 좋아지고 슈팅 능력이 더 좋아진다고 해서 호날두로 태어나지 않는 이상 호날두가 되는 건 아니죠. 대신에 이제 드리블 잘하고 슛을 잘 쏘는 손흥민이 되는 거죠. 자, 드리블을 잘하고 슛을 잘 쏘면은 능력치가 플러스가 되는 거지 손해보는 건 절대 없습니다. 자, 이거랑 어떻게 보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 말하는 행동들을 한다고 해서 절대로 손해보는 건 없습니다. 이런 플러스가 되는 행동들을 여자들을 만날 때마다 꾸준히 하다 보면은 진짜 운 좋게 얻어 걸려서 이 형님의 행동만을 보고 마음에 들어하는 여자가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. 일단 여자가 마음에 들어 하면은 신체 접촉은 물론이고 난생 처음으로 야놀자라는 어플을 실행해 볼 기회가 꽁으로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항상 인지를 하고 있다가 여자들을 만날 때 이 행동들을 반드시 합시다. 자, 첫 번째, 내 몸땡이보다 여자를 더 항상 우선시합시다. 단 부담이 안 가는 선에서요. 자, 어느 정도 선이어야 여자가 부담스럽지 않을지 잘 모르실 텐데 제가 그냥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이 행동을 내가 여자한테 해서 내가 뭔가 손해볼 만한 행동이면은 여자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요. 내가 좀 손해를 보는 행동이면은 일단 여자의 의사를 묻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여자랑 밥을 먹기로 해서 만났어요. 만났는데 그냥 크게 부담 없는 밥을 그냥 밥을 먹고 계산을 내가 했어요. 밥을 먹으러 나와서 밥값을 계산하는 거는 뭐 별로 크게 부담이 되는 행동이 아니죠. 어쨌든 뭐 밥을 먹을 생각으로 나왔기 때문에 뭐 대부분 형님들은 당연히 같이 계산할 생각으로 나왔겠죠. 근데 일반 그냥 밥집이 아니고 뭐 한 끼에 십만 원 하는 미슐랭 이런 곳이야. 진짜 저 같은 거지 새끼는 뭐 갈 생각도 엄두도 못 내지만 있는 돈 없는 돈 탈탈 털어가지고 가야 되는 저처럼 없이 사는 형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개 씹손해죠. 이러면 여자는 진짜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가기 전에 여자한테 뭐 거기서 밥을 먹는 게 어떻겠냐 이런 식으로 의견을 먼저 물어보고 여자가 괜찮다 상관없다 하면 가는 거고, 아 거기는 좀 가기가 좀 그렇다, 아니면 좀 부담스럽다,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빠꾸하시고 김밥 천국 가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돈 쓰는 게 아니더라도 여자랑 이제 재밌게 놀고 헤어질 때 집에 데려다 준다 하고, 집이 진짜 뭐 코앞도 아니고 집이 진짜 존나 멀어서 뭐 산 넘고 바다 건너가지고 집에 데려다 주면은 정말 시간적으로 개 씹손해죠. 이때도 마찬가지로 내가 뭐 손해를 보는 행동이기 때문에 먼저 집에 데려다 줄까? 하고 물어보시고, 여자가 뭐 나 집이 어디 어딘데 데려다 줘도 괜찮아? 이런 식으로 형님의 의사를 되물어 보면은 그때 이제 빠꾸 없이 데려다 주시면 되고요. 아니야, 나 혼자 가도 돼, 괜찮아, 나 혼자 갈게, 이런 식으로 딱 잘라서 말을 하면은 대충 그냥 보내고 집에 와서 그냥 신나게 몽댕이 흔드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별로 어렵지 않죠? 내가 손해를 보는 행동이면 여자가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먼저 여자의 의사를 물어보라는 얘기입니다. 그럼 여자가 부담이 안 가는 선에서 챙겨주는 거는, 예를 들면은 이거를 해줘도 내가 전혀 손해보는 게 없는 것들, 예를 들어서 음식점이나 여자랑 어디를 들어갈 때 내가 항상 문을 먼저 열어주는 거입니다. 이 문을 제가 열어준다고 해서 딱히 뭐 손해보는 게 없죠. 문이 뭐 무게가 이 톤, 삼 톤이어가지고 뭐 젖먹던 힘까지 다 써가지고 열어줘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. 밥 먹으러 들어가면은 숟가락 젓가락 먼저 놔주고 컵에 물 떠주고, 메뉴를 고를 때도 여자한테 먼저 뭐 먹고 싶은 게 혹시 있냐 의견을 물어봐주고, 이제 같이 걸어갈 때는 내가 살짝 차 지나다니는 쪽으로 이제 걸어가주고, 차가 다니는 쪽으로 내가 조금 걷는다고 해서 당장 차에 치여 뒤지는 게 아니니까요. 맞죠? 자, 여기까지 뭐 어려운 행동이 없죠? 이런 행동들은 절대 내가 손해를 보는 행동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자가 부담을 별로 못 느껴요. 자, 여자는 보통 남자한테 기대고 의지하고 싶어 해요. 여자가 이제 챙겨준다는 느낌을 받으면, 받으면은 진짜 없던 호감도 개미 목젖만큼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대신 중요한 거는 부담스럽지 않은 선입니다. 남자가 마음에 안 드는데 그 남자가 부담스럽기까지 하면은 형님은 앞으로 그 여자를 꿈에서밖에 만날 기회가 없습니다. 자, 두 번째, 여자의 말을 잘 들어준다입니다. 자, 간혹 보면은 여자의 말을 잘 들어준다는 거를 무슨 이어폰 끼고 멜론 인기 차트 듣고 앉아있듯이 가만히 듣고만 앉아있는 게 잘 들어주는 건 줄 알고 있는 형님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이제 그 여자의 말을 들어주는 게 아니라 그 여자의 말을 감상하고 있는 거죠. 자, 들어준다는 게 어떤 건지 제가 그냥 이해하기 쉽게 쉽게 예를 들어볼게요. 자, 형님이 만약에 축구를 엄청 좋아한다고 치고 어느 날 갑자기 호날두가 뒤졌다는 얘기를 친구가 해요. 형님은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, 그러면은 진짜 형님은 그 얘기에 엄청 흥미를 느껴서 흥분을 하고 친구한테 물어보겠죠? 뭐 어디서 죽었냐, 뭐 어떻게 죽었냐, 뭐 왜 죽었냐 이런 식으로요. 왜? 궁금하니까요. 그럼 친구는 또 신이 나서 얘기하겠죠? 남이 모르고 있던 거를 자기가 설명하는 거니까요. 이거를 여자를 만났을 때 똑같이 대입을 시키는 겁니다. 여자가 뭐 자기 가족 얘기, 뭐 직장 얘기, 친구 얘기 이런 얘기들을 하면은 뭐 멜론 인기 차트 마냥 가만히 귀만 열고 듣고만 앉아 있는 게 아니라 흥분한 척을 존나 하는 겁니다. 그냥 호날두 얘기처럼 이것저것 엄청 물어보는 거예요. 뭐 언제 그랬냐, 뭐 어떻게 그랬냐, 왜 그랬냐, 뭐 신기하다, 그럴 줄 몰랐다 이런 식으로요. 그럼 여자는 남자가 몰랐던 거를 얘기해 주는 거니까 신나서 떠들겠죠. 사실은 뭐 저도 안 궁금하지만 이런 식으로 신나게 말을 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분위기가 좀 편해지고, 좀 편해지면은 호감을 느낄 수도 있는 거고, 자, 호감을 느끼면은 신체 접촉은 당연하고, 신체 접촉이 당연해지면은 형님 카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던 모텔 결제까지 난생 처음으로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. 자, 절대로 어려운 게 아니죠. 그냥 여자가 말을 할 때는 뭐 몰랐던 척, 신기한 척 하면서 호날두 얘기를 할 때를 떠올리면서 오버하는 연기를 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여자를 만날 때 플러스가 되는 행동들 두 번째 편 여기까지고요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의 팩트 오버헤드킥 한 사발이 꽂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밥을 처먹기 전에 숟가락 젓가락을 세팅하는 게 먼저이듯 여자가 나를 좋아하게끔 만들기 전에 나와의 만남을 편하게 생각하게끔 만드는 게 먼저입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